위에 이렇게 덧붙이려고 했는데 이거는 좀 아니야.
귀를 끼는데
승아가 좋아하겠다.
뿌릉뿌릉 뿡뿡뿡.
모야모야패밀리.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은 문화가 있는 날인데 이번 달에는 뭘 하면 좋을까?
와, 이제 아빠가 그런 것도 이제 신경 써? 우리가 몇 번 해보니까 이제 별걸 다 신경 쓰네. 멋진데? 아, 근데 그렇잖아. 또 이번에는 좀 시기적으로 우리가 뭐 이렇게 즐기러 가기는 좀 그렇지 않나, 애들이랑?
그럼 집에서 문화가 있는 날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괜찮은데? 어, 좋아. 그거 해보자. 그거 해보자. 일단 유나야 한번 찾아보자. 문화가 있는 날이 보니까 문화재, 공연, 전시, 영화, 도서관, 스포츠 이렇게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더라고. 그러니까 문화재에서 한번 찾아보자.
응.
문화재 뭐가 나와?
종묘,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덕수궁, 정릉, 이릉, 태릉, 강릉, 헌릉, 인릉, 선릉, 정릉, 수원화성, 화성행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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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많지? 어, 정말 많아요.
영도 문화예술회관 어쩌고저쩌고.
영도문화예술회관, 남구도서관, 미추문화회관.
북부문화예술회관, 이천 아트홀은 내가 아는 곳이야.
음, 그래?
천안 예술의 전당.
어, 어, 천안도 있고 서울도 있고.
저번에 가봤던
음.
제주 난타전용관.
이거 봐, 전국에 걸쳐서 다 있어.
어, 제주도도 있네.
그럼 이번엔 전시 찾아봐, 전시.
전시?
응.
오! 비오케이 아트센터 갤러리. 종이나라 박물관. 종이나라?
음.
맨날 쓰던 곳. 어, 본자빈치. 본자빈치 뮤지엄. 다빈치. 롯데월드?
<laughs> 뭐,
메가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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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지비, 이엠유, 서울극장, 시네큐브, 씨지비, 씨지비, 롯데월드.
어, 엄청 많아. 뭐 십 번까지 나오네. 와. 이렇게 전국적으로 다양한 문화가, 어, 준비되어 있지만 지금은 사실 문화를 즐기는 것보다 어, 좀 조심해야 할 시기니까, 어, 이번에는 저기에서 약간 힌트를 얻어가지고 우리 가족이 <laughs> 우리 가족 모야모야 패밀리만의 문화가 있는 날을 만들어 보자고.
응, 좋아요.
음, 음.
문화가 있는 날 찾아봐요.
여기 있다. 뭐 하고 싶어, 모야는?
만들기.
만드는 거? 음, 어디 보자.
만들기. 어, 나오네. <laughs> 만들기로 찾았더니 나와요. 음, 이렇게 홈플러스 같은 마트에서 만드는 게 많네. 멈춰봐. 브로치 만들기, 클레이 만들기.
복주머니 만들기, 어, 뭐 거울 만들기도 있고, 쿠키 만들기도 있고, 시계 만들기도 있고.
이렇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만들기로만 검색을 해도 이렇게 전국에 걸쳐서 어?
세종시, 충청남도, 경기도, 서울, 광주, 경상북도, 어.
너무나 많은 곳에서 전국적으로 이렇게 만들기를 할 수 있는 걸 이곳에서 다 몽땅 검색을 할 수가 있어. 그치?
엄마, 나 핀 만드는 거 하고 싶다.
핀 만드는 거?
응.
그러면 모야는 이번 문화가 있는 날에 뭐 하고 싶은데?
엄마, 내 친구가 어, 사진 이렇게 걸어놓은 거 봤대.
응. 아, 사진이나 그림, 뭐 전시회 같은 데 가봤구나? 거기 가보고 싶어?
어.
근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시기적으로, 어? 지금 이제 어디 뭐 갈 수는 없을 것 같아. 지금 너무 격상이 돼서. 그러니까 엄마 생각에는 네가 전시회를 열어보면 어때?
내가?
응! 뭐야, 이거 또 전화기 보고 있는 거야?
엄마, 문화가 있는 날 최고야.
아, 문화보러?
어. 엄마, 나는 백남준 비디오 아트전에서 영감을 받았어. 그래서 그거 할래.
무슨 영감.
Hang it up there. Then put it on the wall. Like this. Not that bad thing. If you make more decoration, you can decorate more. I think I enough. I couldn't stop staring at this beautiful picture. 모야의 전세 미술집을 온 거 환영합니다.
이야, 모야가 이렇게 전시회를 연 거예요?
네.
이것 좀 보여주세요. 이천이십 제일 회 모야의 꿈꾸는 문화가 있는 날 미술이 있는 집. 문화가 있는 날 모야모야패밀리 집에서 노는 법을 알려드림 해서 모야가 이렇게 미술 전시회를 열었어요.
수영장, 어, 그리고 크리스마스.
아, 어.
여러분도 문화가 있는 날 집에서 전시회도 열어보세요.
와, 고마워요.
백남준의 비디오 아트 전시회는 진짜 아니겠어? 비디오를 딱 틀어놓고 이렇게 어? 고양이 한 마리도 올라와 있고 아, 조금 멋진데?
너무 가식적이야?
그래서 이 위에 이렇게 덧붙이려고 했는데 이거는 좋아요. 아이 뭐.
엄마, 나 진짜 잘 만들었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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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일은 무슨 핀 입고 갈까?
어, 네가 만들었으니까 더 하면 기분은 좋겠다. 엄마 생각에는 이거?
내 생각에는 이거.
네 마음대로 하는 걸 나한테 왜 물어보냐고.
사실은 제 방구가 좀 요란해서요. 괜찮다. 방구가 요란하면 얼마나 요란하겠냐?
목소리부터 왜 그래?
그럼 아버님은 가마솥을 꽉 잡으시고 어머님은 문고리를 꽉 잡으 냅다 방귀를 끼는데
승아가 좋아하겠다.
뿌릉뿌릉 뿡뿡뿡 태풍 같은 방귀바람에 신랑은 기둥을 잡고 빙글빙글 돌았어.
자, 오늘 우리가 문화가 있는 날 새롭게 즐겼는데 오늘 느낌이 어땠나요? 아빠?
음, 한 달에 한 번 우리가 문화가 있는 날을 즐겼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아이들한테 아주 어, 값지고 어, 알찬 경험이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쭉 한 달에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문화가 있는 날을 즐겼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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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저는 문화를 엄청 어렵게 생각했는데 그리고 또 이제 문화보러 홈페이지를 통해서 문화에게 좀 더 쉽게 접근을 하니까 어, 문화가 좀 더 친근해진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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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 그 전화기로만 검색을 해도 금방 찾을 수 있고.
음.
모야도 뭔가 느꼈을까?
그러면 문화가 있는 날 끝난 거야?
<laughs> 우리는 이제 문화보러 일기로서 이제 오늘 영상이 끝인데 이기도 한다고 그러면 신청할까? 해야 되나?
여러분도 부담 없이 가족과 함께 컴퓨터나 전화기에서 문화가 있는 날만 검색하시면 모야모야 패밀리처럼 수준 높은 문화를 즐기는 모습을 여러분 집에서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유나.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여러분들 안녕!
여러분, 문화가 있는 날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